T, T, T.
티 말고 토끼랑 곤충 말이야.
Oh yeah, that one.
음, 토끼는 귀엽고 곤충은 무서운데 토끼는 아, 토끼는 귀엽고 그래도 죽었지만 곤충은 너무 못생기고 이상하게 생겼고 무섭잖아.
Hag. Good forever, T. Click forever on every game you start. One, two, four,
야, 죽은 토끼보다 곤충이 더 무서워?
seven, nine, ten.
치,
Click forever on every game you start.
빨리 버려주세요.
T.
너 죽은 게 뭔지 알아?
죽으면 다시 살아날 수 없다는 거죠.
죽으면 rot 되잖아, 유리야.
그래?
이요!
근데 안 징그러워? 안 무서워? 그래도 귀여워?
There's blood. Like you could see, you could maybe look
어?
아니, 그거 털복숭이가 좀 헤헤, 그렇잖아.
inside.
어때? 귀여워?
느낌이 너무 좋아요. <laughs>
너 좀 그래.
느낌은 좋은데 죽은 건 싫고, 음, 잠자리는 느낌도 싫고, 음, 이상하게도 생겼고, 으, 이상해요.
그래요?
네가 더 이상해.
어, 엄마랑 아빠가 볼 때는 이거 더 이상해.
어?
어?
응?
아니, 그렇게 토끼를 아무렇지도 않게 만지는 건 너무 신기한 일이야.
유리 그냥 일부러 그런 거.
나중에 엄마가 그거 보여줄게. 너 큰 다음에 네가 어떻게 했는지.
해요.
넌 큰 다음에 볼 게 너무 <laughs> 많아.
일부러 막 brave한 척 하는 거야.
아니야, 브레이브한 척한 게 아니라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만졌어. 귀엽게. 그지?
이게 만지는 게 너무 좋아요, 느낌이.
느낌은 좋긴 했을 것 같아. 음.
아, 도망.
아빠는 느낌이 싫어서
어떡해.
그래, 아빠는 겁쟁이였어.
이유 이렇게 무섭게 하고.
그치?
너 왜 이렇게 못생겼어?
아빠는 그냥 동물을 싫어해요.
응.
너? 왜 이렇게 다 못생겼어?
유리는 용감해.
음, 그리고
나 닮았으면 아닌데.
응.
저거 곤충 누가 잡았어요?
어? 아빠 이기고 있는 거야?
아빠가 잡은 것 같은데?
아빠 친구 중에서?
엄마는 안 건드렸어.
아니면 그룹에서?
아빠는 곤충을 진짜 아주 좋아하나 봐.
왜 카트라이더 안 해요?
곤충은 잘 잡는데 저런 동물 같은 거는 못 잡아.
아빠 카트라이더 이거 별로야. 뭐?
나는 그래도 곤충은 싫어하지만 모든 사람들은 곤충을 좀 싫어하잖아.
왜? 왜 아빠? 재미없어? 아, 얘 문호준이
안 돼.
엄만 잠자리는 잡을 수 있는데 토끼는 잡기 싫던데.
말했잖아. 우박은 그 뭐냐, 카트라이더 하는 사람들이랑 빨리 잡는다.
토끼는 왜 못 잡아요?
죽었잖아. 그래서 그렇지.
잠자리도 죽었잖아.
조그맣잖아.
토끼는 귀엽잖아.
죽었는데도 귀여워?
음, 그냥 눈, 눈을 뜨고 이렇게 하고 죽어서 으, 이상하게 생겼어라고 하고 무서워요.
어, 뭐야? 왜 이렇게 잘해?
그러니까 무서운데 <laughs> 잘 만져.
무서운데 털은 너무 좋아.
그랬어?
뭐야, 왜 이렇게 잘해?
그래서 아빠가 빼길 너무 무서워하고 우리가 못 빼서 뭐였더라? 그거 경찰에 가서 인기 어떤 경찰이 뿌아뿌아 뿌아 뿌아 하고 팡 하고 네, 빼주셔서 뭐 풀에다가 던져버렸대요.
빼주셨어? 진짜?
네.
풀이 아니라 풀 아니야?
풀.
숲, grass, grass.
<laughs> 오빠 나와 오늘 아침 저때 아침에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됐어요. 이렇게 하지 마.
어머, 너 baby 말 좀 그만해.
난
일부러 cute한 척 하잖아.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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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이 끊으세요. 야, 바이바이. 야. 끄라니까.
알았다니까.
Unbelievable.